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레딧에서 재미있는 게시글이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바로 한국의 프로야구 관중 응원에 대해서 놀라는 해외 야구 팬들의 반응을 가져왔습니다. 제목은 한국 야구는 미쳤어인데요. 짧은 영상에는 롯데 자이언츠의 홈 경기에서 발 디딜 틈도 없이 관중들이 모여서 응원가를 부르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댓글 대부분이 미국은 관중이 구호를 부르거나 소리를 지르면 술에 취하는 사람이거나 싸움이 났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기 마련이며 비싼 맥주나 마시면서 보는 지루한 관광만 보다가 한국의 응원 문화에 놀랐다는 의견이 대다수인데요. 특히나 한국을 경험했던 외국인들은 한국의 야구 응원 문화가 엄청난 기억으로 남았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롯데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8위라는 걸 알고도 이런 상황이라는 걸 외국인들이 알고 있었다면 더 놀라지 않았을까 싶네요. 레딧에서 좋아요 순서대로 가져왔습니다. 만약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국의 1군 야구 경기를 보러 가봐. 만약 당신이 한국 야구장을 처음 가보는 거라면 3연전을 관람하고, 만약 혼돈의 카오스를 즐기고 싶다면 챔피언십 경기를 관람해봐. 절대로 실망하지 않을 거야. 싸움은 없고 멍청이들도 없어. 야구를 좋아하고 1루 진루와 아웃에 정신을 잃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야. 한국의 관중들은 재미를 즐기기 위해서 야구장에 가고 기본적으로 스포츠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어. 확실한 건 이번 봄에 한국에 가서 롯데 자이언츠 개막전에 갔다는 거야. 내가 가진 최고의 야구 경험이었어. 내 인생의 상위 5개 스포츠 이벤트에 들 정도였고 아직도 그들의 노래가 내 머릿속을 맴돌고 있어. 아, 그리고 경기장에 맥주를 가져갈 수 있었는데 모퉁이 상점에서 맥주 6개 팩을 4달러에 구매하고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 10점 만점에 100만 점 추천이야. 맥주뿐만 아니라 밖에 테이블이 있어서 배달앱으로 음식을 테이블 위에서 올려놓고 먹을 수 있어. 경기를 보면서 맥도날드 피자는 물론 오징어 튀김 초밥에 한국식 바비큐? 걱정 없이 바로 온다. 그리고 심지어 한국 경기를 무료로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제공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어. 미국인들에게 야구는 오락이지만 한국, 일본, 대만인에게는 야구는 열정이야. 한국으로 이주해서 야구를 보고 자란 미국인으로서 한국 야구는 꼭 경험해봐야 한다고 생각해. 난 응원석 맨 앞줄 시즌권이 있는데 정말 흥분의 중심이야. 내가 17년도에 미국에서 야구 경기를 보러 갔었는데 정말 지루해서 최악이었어. 맥주는 12달러에 주차비는 25달러로 비싸기만 했지. 지난 한국 출장으로 두산 베어스 경기를 관람했는데 내가 경험한 최고의 야구 경기 중 하나였어. 완전히 찌릿찌릿한 분위기에 미국과는 전혀 달라. 10년 전 KBO를 투어했을 때 놀랐던 건 다들 술을 많이 마시는데 술 취한 멍청이가 별로 없다는 거야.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 그리고 맥주도 직접 가져올 수 있으니까 엄청 많이들 마실 텐데 말이야. 그리고 잠실에 엄청 작은 흡연 코너가 있는데 다들 거기에서만 담배를 피고 있어. 어디선가 전체 관중 중 적어도 40% 정도가 여성이라고 본 적도 있는 듯 싶어. 아무래도 선수들이 잘생기고 멋져서 여성 팬들도 많다고 생각해. 부산에 있는 롯데 경기를 적극 추천해. 그들은 최고의 팬을 보유한 팀이야. 정규 시즌 티켓 가격은 모든 팀 다 저렴해. 늘 봐오던 야구 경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모습도 외국인들에게는 정말 신선한 모습이란 게 신기하네요. 또 한국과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으면 정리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